솔리드웍스 Manage 2021은 이전 버전과는 다르게 설계 관리 효율성과 협업을 향상시킵니다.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관리자가 동시에 여러 프로젝트를 관리합니다. Manage 2021의 새로운 기능은 프로젝트 목록을 작성, 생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관리자가 목록 리스트를 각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작성 및 정의를 가능하며 글로벌적으로도 공유가 가능합니다. 프로젝트 목록은 일정, 용량 계획 및 load chart와 같은 강력한 리소스 관리 도구에 대한 쉬운 가시성을 제공하여 프로젝트 시작 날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사용자에게 업무를 지정해주고 완료 및 상황을 업데이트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것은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강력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Manage 2021의 새로운 기능은 Auto Update Project 서비스입니다. 이 백그라운드 서비스는 업무를 확인하고 프로젝트 단계의 완료 진행률을 자동으로 업데이트해줍니다. 또한 업무에 추가된 모든 첨부 파일은 프로젝트의 결과물 섹션에 자동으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. Manage 2021은 또한 프로젝트 업무를 시각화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합니다. 즉시 사용 가능한 업무 대시보드는 프로젝트에서 직접 액세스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작업 수정과 상태 및 우선순위에 대한 명확한 가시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작업 게시판을 우선순위 및 상태, 상황별로 그룹화할 수 있으므로 작업 할당을 빠르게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간단한 drag and drop으로 작업을 진행 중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더블 클릭으로 작업 게시판에서 직접 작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항목은 Manage에서 설계 데이터를 연관시킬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. 이 항목 기록에는 BOM에 통합해야 하는 여러 솔리드웍스 assembly가 참조되어 있습니다. 창을 사용하여 여러 기록을 열고 동시에 작업할 수 있으므로 한 BOM에서 다른 BOM으로 복사하여 붙일 수 있습니다. Copy from 명령을 사용할 때 복사할 assembly를 선택하고 추가할 부품을 미리 보고 필요하지 않은 항목을 선택 취소할 수 있습니다. BOM 내에서 잘라내기와 같은 익숙한 편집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잘라낼 항목이 주황색으로 바뀌어 현재 잘라내기 작업이 진행 중임을 나타내며 BOM이 저장되면 예상대로 목록에서 사라집니다. 이 assembly에는 flat pattern에 대한 레이저 절단 및 bending 작업이 필요한 판금 부품이 있습니다. Manage 2021의 새로운 기능은 현재 레코드를 종료하지 않고도 BOM에서 직접 New 및 New From 레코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메타데이터를 조정하고 새 레코드로 불러올 내용을 지정하기만 하면 됩니다. 이러한 제조 작업에 판금 부품을 추가할 때 상위 assembly에서 새로운 기능 Dissolve 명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명령을 사용하여 하위 assembly를 개별 구성 요소로 분해할 수 있습니다.
완료되면 BOM에서 필요하지 않은 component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간단하게 판금 bracket을 복사 붙이기를 사용하여 레이저 작업과 brake press 작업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. Manage 2021의 웹 클라이언트의 새로운 기능은 PDM Professional에서 웹 tool을 활용하여 솔리드웍스 캐드 데이터를 미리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이는 SOLIDWORKS Manage 사용분들에게 웹에서 eDrawings의 전체 미리 보기 기능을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공급업체와 데이터를 공유할 때 공유 명령을 사용하면 더욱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도구를 사용하여 고유 링크를 만들어 이메일에 추가하거나 직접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암호 및 링크 시간 초과와 같은 보안 예방 조치를 추가할 수 있으며 참조된 모든 구성 요소가 다운로드를 위해 패키지화되도록 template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공급업체는 링크를 클릭하여 귀하가 공유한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Manage 2021은 업무 효율성과 협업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.